잘. 안녕하세요. 꽃돼지 TV. 예. 네, 저는 지금 연남동에 와 있는데요. 요즘 인스타에서 하도 인기 많은 횟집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방어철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인스타 보면서 방어를 먹고 싶다고 막 찡찡거렸었는데 오늘 드디어 먹으러 왔습니다. 그것이 바로 바다회사랑 방어 전문점입니다. 웨이팅이 엄청 많은데 저희가 운 좋게 진짜 마감하기 전에 와가지고 얼마 안 기다리고 들어갈 수 있어요. 맨 처음에 기다리시는 분 물어보니까 1시간 50분 정도 기다렸다고 하네요. 빨리 들어와서 맛있는 방어 먹고 싶습니다. 그러면 가볼까요? Go go! 오늘 일요일인데 영업하세요. 2시 반부터 한답니다. 언니.
안녕하세요. 강희은입니다. 물고기야 이거.
<laughs> 안녕 얘들아. 산낙지가 있어.
상낙지다.
산낙지. 언니는 저랑 1학년 때부터 학교에서 같이 춤추던 언니고요. 항상 저를 챙겨주는 친언니 같은 언니예요. 근데 완전 한국말 잘하는데 사실 말레이시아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다들 한국 사람인 줄 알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언니예요.
사랑해.
항상 막 오디션 전에는 언니가 춤도 봐줘요.
혼내줘, 혼내줘.
슈퍼모델 그 춤도 언니가 항상 봐줬어요.
혼내줘.
맨날 새벽에.
아, 부끄러워.
<laughs> 우리 곧 있으면 들어가요.
우리 코토하 많이 사랑해줘요.
사랑해주세요.
<laughs> 저거 찍어 뭐. <laughs> 나만 징그러. <laughs> 이거 두리안 같이 생겼어, 두리안.
그러네.
그치?
그 약간 생각이 말레이시아스럽다. 아니야? <laughs> 그치?
말레이시아스러운 게 뭐야.
<laughs> 따뜻한 나라에밖에 없잖아, 도리안.
뭔가 밑에는 나무 같고 위에는 두리안 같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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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laughs> 바다 애들이야. 도리앙이 맛있어요?
괜찮아.
냄새 나지 않아?
약간 한국 사람들이 홍어 먹는 것 같지 않을까? 그래서 말레이시아 사람도 싫어하는 사람도 많아.
어, 어떤 맛이야?
두리안.
냄새랑 똑같은 맛이야?
먹을 때는 단맛 있고 쓴맛 있고 신맛 있고 설명할 수 없는 맛.
오. <laughs> 먹어봐야겠다.
<laughs> 설명할 수가 없어.
태국 갔을 때도 엄청 많이 있었어.
냄새가 어떤데? 난 잘 모르겠어.
이상해. 냄새 이상해.
그냥 나는 어릴 때부터 이게 두리안 맛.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뭔지 모르겠어. 이상해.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요. 처음 봤어요. 이상해. 이거. 너무 이상해. 뭔지, 뭐지? 먹는 거겠지?
나 너무 싫어하는 표정 지켰어.
그러니까 움직이는데 생긴 주름이.
약간 애기 팔 있잖아. 애기 팔이 이렇게 접을 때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아, 맞아. 뚱뚱해서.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거 같아.
그거 약간 애기 팔이 스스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
어, 맞아.
뼈가 없어, 뼈.
입장. 스시집 냄새나. 스시집 냄새가 나. 번데기야. 언니, 번데기.
번데기 못 먹어.
나도.
어떻게 넣지, 가방?
하이 엄청 많아.
엄청 많네?
아, 공포의 번데기.
공포의
공포의 번데기. 아, 신난다. 우와우. 우와.
장난 아닌데?
어떡해. 이거 언니 봐봐.
이게 얼마야?
7만 5천 원.
아, 진짜?
이렇게 가격 공개해도 돼?
진짜 맛있겠다.
너 지금 7만 원짜리 나보고 사달라고 한 거야?
어떻게 싸먹어?
응. 김이랑 같이 먹어야 돼.
찍어야지. 무손에 찍어도 돼.
이렇게 찍고.
자, 해가지고
이렇게.
딱 올려서
맛있다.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봐주세요.
<laughs> 진짜 맛있겠다.
응.
지금 절이잖아요.
철.
잘, 잘, 잘.
지금 철이야.
진짜 맛있다. 약간 비싼 참치 먹는 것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치?
맞아. 그리고 양 진짜 많이 줘.
되게 느끼하지 않고 또 양이 진짜 많아요. 진짜 맛있다.
미쳤다리, 미쳤다리.
김에다가
기름.
참기름 찍어 먹어?
응.
갖다 주면 물어볼게. 네.
감사합니다. 안 비려.
안 비려.
응.
행복해.
네, 그럼.
초장 찍어 먹어야지. 한국식으로.
김 써야 돼.
김도?
이거 올려야 돼. 그리고 와사비 조금. 너 와사비 먹어?
와사비도?
조금.
맛있겠다.
맛있어?
밥이 없는데 밥이 있는 것 같아. <laughs> 진짜 맛있어.
묘하게 이해는 된다. 무슨 느낌인지.
맛있다. 날치알밥, 날치알밥. 이거 김이랑 싸서 먹으면 그냥 스시인데?
아, 그러네.
식초 맛이 나가지고 밥에서. 맛있다. 매운탕?
응.
회 먹으면 보통 매운탕 먹어요?
매운탕 이렇게 생선 머리하고 해가지고 담아주니까.
네, 그래서 제가 방어를 맛있게 먹고 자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방어가 어땠는지 말씀을 드려봐야겠죠? 제가 왜 방어집이 아니고 지금 여기서 찍고 있냐면은 저희가 운 좋게 거기 기다렸던 사람들한테 들어보면은 2시간 정도 기다렸다고 하는데 저희가 마감 30분 전에 가가지고 끝에 자리여가지고 우연히 30분 정도밖에 안 기다리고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8시 반인가 그때쯤에 갔었는데 바로 거기 아주머니 나오셔가지고 아마 거기 자리에 시간제가 있는 것 같아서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그때까지 먹어줘야 한다 이렇게 말씀 주셔가지고 알겠다 하고 들어가서 먹었더니 <laughs> 마감 직전에 이모님들이 빨리 먹으라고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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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laughs> 의자까지 와가지고 아유 남았잖아 빨리 먹어 막 계속 그렇게 하셔가지고 우리가 정신이 없이 먹었다가 제가 찍지를 못했어요. 계속 눈치 보여가지고 천천히 먹을 시간이 없어서 남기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다 먹기 위해서 진짜 빨리빨리 먹고 <laughs> 그래서 나갔어요. 겨우 다 먹었는데 맛이 어땠냐면은 역시 방어조리니까 진짜 맛있었고 참치 먹는 것보다 맛있었어요. 저한테는. 날치알 들어가는 밥 있잖아요. 그거랑 김이랑 나와서 저한테도 조금 낯선 맛? 저한테는 조금 익숙한 맛이어가지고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 레몬 짜서 먹는 게 저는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 가게가 엄청 많이 주셔가지고 옆 테이블 사람들은 많이 남기시더라고요. 진짜 양을 많이 주세요. 그래서 진짜 방어가 가득한 횟집 가봤는데 여러분도 인스타에서 많이 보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시간이 있으시면은 한번 포기하지 마시고 가보시는 <laughs> 것을 추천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